환자용 캡슐에 들어가는 음료 먹을랭?
<laughs> 싫어. 싫어. 얘들아 안녕. 그러니까 어릴 때는 위염을 많이 겪었거든요. 근데 커서 어른이 돼서 제가 뭐 스트레스 받을 일이나 이런 게 없어서 위염을 뭐 할 그게 없어가지고 나는 위염하면 그냥 하루 이틀이면 다 털고 일어날 줄 알았는데 지금 3일째는 너무 아직 뭐만 들어가면 위가 터질 것 같은 느낌 뭔지 아세요? 원인은 잘 모르겠어.
도착했으면 어수.
그 와빌리지 합방하기 전날에 천안을 미리 내려가 있었어요. 이제 그때까지는 너무 괜찮았어. 자고 한 2시경인가 3시쯤에 그 명치 쪽이 약간 아린 느낌인 거예요. 그러니까 공복에 속 쓰린 것처럼 그렇게 아프길래 그냥 그렇게 아프고 말려나 보다. 근데 그게 아니었던 거야. 4시 넘어가는 순간부터 갑자기 구토감이 막 올라오더니 숙소 화장실 그 변기통을 잡고 계속 이러고 누워있다가 그 다음날에 와빌리지 합방인데 하지도 못하고 다시 집까지 올라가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. 그 아픈 와중에 살아야겠다는 마음에 내 차를 끌고 응급실에 갔어요. 진통제랑 링겔 한 대 맞고 소변 검사랑 피 검사를 하더라고. 그 염증 반응이 조금 나왔는데 아마도 명치 쪽이 아픈 거면 위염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물도 안 먹는 게 맞아요? 난 죽 먹는데. 물도 마시지 말래? 아, 공복을 유지하래? 아, 난 계속 죽 먹었는데 그럼 죽도 먹으면 안 되겠다. 근데 수액을 맞고 약도 처방 받아왔는데 그래서 안 먹으려고 그랬거든요, 밥을. 근데 밥을 안 먹으니까 속이 또 쓰려요. 그리고 사실 이실직고 할 게 있는데 내가 어저께 약을 안 먹었어. 왜냐면 어제는 좀 살만했거든요. 근데 오늘 지금 이러니까 좀 사람이 죽겠네요. 그걸 왜? <laughs> 미안해. 아니, 너네 채팅창에 할 말 없는 게 너무 내 눈에 보여서 <laughs> 존나 웃겨.
야, 이 지지배야. 의사 양반이 약을 먹으라고 하면 좀 먹어. 우리한테 관짝 들어간 밤양갱 조문가게 만들지 말고 지지배.
<laughs> 아니, 그니까 미안. 그니까 약을 그래서 오늘 먹었거든? 근데 사실 어떻게 먹었냐면 오늘도 아플 때 먹고 안 아플 때 안 먹고 그랬어요. <laughs> 그래서 벌 받나 봐요.
아 제발 나은 거 같아도 약은 좀 먹어.
<laughs>
그거 괜히 내성 생겨서 먹히던 약도 안 통하게 된다고.
그리고 여러분 이실직고 할 말이 더 있는데요. <laughs>
뭐가 계속 나오냐?
의사 선생님이 산 들어간 거, 매운 거, 자극적인 음식, 그다음에 뭐 카페인 들어간 거, 초콜릿, 사탕 이런 거 먹지 말라 했거든요. <laughs> 근데 제가 너무 달달구리한 게 땡기는 거예요. 뭐예요? 그래가지고 <laughs> 이거 있잖아요. 배 아파.
진짜 내 동생이었으면 등짝 한 대 맞았어.
작가님들 제발 죄송합니다.
아, 싫어요.
제가 왜 저걸 보냈을까? 넌 아직도 간식 없다.
근데 이거 먹고 이제 또 갑자기 슬슬 아픈 거야. 이거를 한 먹었거든? 이걸 먹었는데 배가 너무 아픈 거예요, 갑자기. 그래, 네 경련할 때 달달구리 존나 먹고 싶잖아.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이실직고 하고 이제 안 먹으려고요.
그래서 죽 먹고 약 먹었어 안 먹었어?
먹었지. 죽 먹고 약 먹었어.
군대였으면 폐급이여.
아니야, 얘들아. 그렇게 섭섭한 얘기 하지 말도록 해요. 찡긋.
찡긋하는 소리하고 있네.
끼우. <laughs> 아, 죄송해요. 소고기 미역죽 덜 짜게 60% 갈아서. 근데 이걸 먹었지. 근데 흰죽은 먹기 싫은데요. 야채죽은 싫은데요. 근데 사실 오늘 또 제가 또, 아, 맞아. 여러분, 제가 또 이실직고 <laughs> 할 게 생겨서. 제가요, 오늘 점심까지 너무 괜찮아가지고요. 점심에 뭘 먹었냐면요. 우리 서로 화내지 않기로 약속해. 약속해? 빨리 약속해. 약속했지?
뭐 하지 마, 이씨.
걱정해봐야 무슨 소용이냐. 자기 몸 굴리는데 포기하련다.
아빠! 아빠 왜 포기해? 아빠 포기하지 마!
나를 지금 바보로 하는 거야! 어떻게 죽어가나 구경하러 왔어!
그냥 관짝 들어가자.
웃기지 마. 웃기지 마! 후회하고 있어요.
아픈 사람 보고 이렇게 꼴받긴 처음이다.
기 전에 살짝 나아진 거야.
그거 너가 나쁜 거야. 예쁘게 봐줘야지. 자! 사장님 또 뭐 드셨는지. 근데 이제 먹은 거 없어요. 이제 이실직고 끝났어요. 아니야, 진짜야.
아니야, 두목이라면 뭔가를 분명 더 먹었을 거야. 빨리 불어.
사실 더 먹고 싶었긴 했어. 아이스크림도 먹고 싶었고. <laughs> 아, 잠시만.
야이 진짜.
저기 구석 가서 손 들고 서 있어.
아니 무슨 강아지가 조용해서.
제가 뭐냐면은 덮밥을 먹고 속이 너무 더부룩해가지고 냉동실을 여니까 아빠가 사온 구구콘이 있더라고요. 구구콘 하나 먹고 낮잠 잤거든요. 저 손 들고 있어요.
나으실 생각은 있는 거죠?
네, 저 정말 간절하게 낫고 싶어요.
야야 저기 빨리 병원 보내라. 두목 말고 트수들 전부 화병으로 쓰러지네.
아니, 여러분, 제가 <laughs> 잘못했어요.
지금 이 정도 고해성사면 신부님도 듣다가 빡쳐서 성경책으로 때릴 듯.
계속 손들고 있어.
음료수? 오긴 왔어. 뭐가 왔냐면 쿨피스가 왔어. 그래서 쿨피스가 한 캔 뚱캔으로 왔길래, 근데 제가 원래 밥 먹으면서 물을 잘 먹거든요? 그거 먹었어요. 쿨피스 먹었어요. 네.
생각할 시간 줄 테니깐 또 뭐 먹었는지 5분 동안 생각해와. 키키키키키키키으.
안 먹었어, 이제. 이제 먹은 거 없어. 사탕. 아!
야, 얼른 주머니에 감춰둔 거 빨리 꺼내.
<laughs>
자백하려면 지금이 기회다.
켜라.
여러분 있잖아요. 올리브땡에 파는 그 레몬맛 사탕 뭔지 아세요? 새콤달콤한 거? 그거 어제 자기 전에 너무 속이 아파가지고 그거 먹으면 좀 상콤해서 괜찮지 않을까 해가지고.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 돼지 같은 놈.
커피는 안 마셨습니다. 저 근데 커피 안 먹었어요. 커피 먹지 말라 그래서.
자, 손 들고 외칩니다. 흰죽만 먹겠습니다. 물만 마시겠습니다.
흰죽만 먹겠습니다. 물만 마시겠습니다.
<laughs> Yeah, boy.
<laughs>
이미 매실차 마시고 있죠? 매실은 신음식입니다.
근데 매실차 마시면은 속이 좀 편해지잖아요. 그거 너무 민간요법이에요? 소화 안 되는 거랑 위염이랑은 증상이 비슷한... 아, 산성이에요? 그래요?
그러다 훅 가.
훅 가요? 안 먹을게요. 근데 그럼 탄산은 먹어도 돼요? 탄산도 안 돼요?
싸우자는 거야.
아, 탄산이 그 산이야? 아, 근데 저 물만 먹기엔 물 비린내가 너무 심해서 싫은데요. 뭐 먹을 거 없어요? 그 흰죽에 간장 넣어서 먹으면 안 돼요?
간장은 우선 짠 음식이고 숙성이기 때문에 산성 음식입니다. 그냥 흰죽만 드세요.
환자용 캡슐에 들어가는 음료 먹을래?
<laughs> 싫어. 싫어. 그냥 미안해. 잘할게.
내라고 하면서 들어먹는 사람이 별로 없다.
너네가 준 티가 맛있어. 그럼 내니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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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츄. 아, 내리라고? 유튜브 분량 다. 야, 여러분 유튜브 분량 다 나왔대요. 나 약속해. 진짜 진짜 내일부터 흰죽 먹고 포카리 먹을게. 야, 재밌었니? 아, 그래 그래. 조심히 가고. 가기 전에 한마디씩만 하고 가라. 좋아요는 눌렀니? 구독도 눌러줘라. 믿는다.